일단 제풀이하고 비교를 해보시죠. 봐. 일단 우리가 얘를 만들어야 되잖아. x분의 일, y분의 일 만들려고. 여기 봐봐. 일단 y분의 일을 만들 거야. 그럼 구라는 건 육의 y분의 z 될 거고 한 번 더 양변에 z분의 일 승을 취해주는 거야. z분의 일 승, z분의 일 승 해주시면 구의 y분의 일 승이 육의 어, 아니 구의 z분의 일 승, 이것이 육의 y분의 일 승이다. 일단 y분의 일 나왔어. 두 번째, 마찬가지로 x도 z로 표현해야 되니까 잘 봐. 보면 연결고리가 이거하고 이것이니까 얘로 만들려면 마이너스 이 승을 양변에 해주면 되겠지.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 승이 삼의 마이너스 이와이 승 되니까 이와이 승 되겠지. 구의 y승이다. 그럼 얘는 육의 z로 바꿔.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이 부분에 x분의 일을 만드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x분의 일 승을 취해줘. 이의 마이너스 이 승은 육의 x분의 z승. 마찬가지 z분의 일 승을 취해줘. 이의 z분의 마이너스 이 승, 육의 x분의 일 승 될 거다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육의 y분의 일 승과 이거와 이걸 봤을 때 이 친구를 이걸로 나눠주면 되겠지. 육의 x분의 일 나누기 육의 y분의 일. 이의 어 이게 마이너스였죠? z분의 마이너스 이 승 나누기 삼의 이걸 바꿀게. 삼의 z분의 이 승. 그러면 깔아! 삼분의 z분의 이 승. 이거는 이에 좀만 천천히 하자. 마이너스 이 승 될 거고 육의 x분의 일 빼기 사, y분의 일 되겠지. 그럼 봐! 마이너스면 이 전체를 밑으로 내려 이의 z분의 이 승 이런 식으로. 그러면 밑에 거는 z분의 이 승이란 지수가 똑같기 때문에 묶어! 묶어주시면 육의 z분의 이 승이 되는 거고 육의 마이너스 z분의 이 승 되겠지. 결과적으로 이 친구와 이 친구가 똑같아지겠지. 힘들었지?
아니, 저는 이렇게 안 했어요.
어떻게 했어?
저거 첫 번째 식을 A로 놓고
이걸 A로 했어. 잠시만. 얘를 A로 했어. 이엑스승 삼의 마이너스 y승 이거를 A라 했어.
그 두 번째 걸 B로 놓은 다음에
응.
그 삼의 마이너스 y 제곱이랑 그 밑에 거는 삼의 이와이 제곱이니까 그거 똑같이 해서
응. 응.
음.
에이비를 통일하니까 b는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라고.
오케이. 오, 아, 이거 여기 있는 게 이거하고 여기서 양변에 마이너스 이승 해주면 삼의 이와이라는 게 a제곱이 되는 거니까 b가 a제곱인가? b가 마이너스 이승이구나. b가 마이너스 a제곱인가?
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.
응? 여기서 이게 a잖아. 마이너스 이승을 해주면 이거잖아. 이거가 이거잖아. 근데 아, a 마이너스 이승 일이구나. 어. 그래서?
그래서 그 a의 x분의 일 마이너스 y분의 일 계산하면은 이 곱하기 삼 되니까
음. 음, 그럼 보자. 이거는 ax분의 일승은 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
삼의 마이너스 y분의 일 승이 삼이니까
삼의 y분의 사, 어, 아, 마이너스, 어, 삼의 a의 마이너스 y분의 일, 어.
아, A, a의 마이너스 y분의 일 그거 두 개 곱했을 때가 육이 나오고,
곱했을 때 a의 x분의 일 마이너스 y분의 일, 이게 육 된다. 그 다음에
그다음에 그게 두 번째 식에서 이거를 구의 y제곱이 육의 z제곱이니까 아 이게 이걸 b라고 놓으면
음, 음, 음.
그 b의 z분의 일 제곱이 육이 나오잖아요.
이게 b지 지금. b의 z분의 일 제곱이 육이 된다. b의 z분의 일 제곱이 육이 된다. 음.
그래서 그 b에다가 그 a의 마이너스 z분의 일을 넣어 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영 점 영이 영
a의 마이너스 이승을 대입하면 a의 음
이렇게 됐어요.
그래. 뭐 다시 풀어봐 이렇게. <laughs> 아니 뭐.